이민 100주년 세계로 가는 출발 드림팀! 네, 딱 보시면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유니버셜 스튜디오, 영화의 본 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곳에서 모든 영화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하신 분들이 지금 세 분이 계시잖아요. 아, 영화 했었나요?
하고 있죠. 지금 찍고 있죠.
지금 뭐 찍고 있어요?
예?
뭐?
아, 지금 바람의 파이터라고.
예.
예.
아, 바람의 파이터.
예.
대표적인 영화 어떤 게 있죠? 너무너무 많으니까. 예.
신라의 달밤, 달만 울자.
신라의 달밤. 제일 처음에 나왔던 영화가 뭐예요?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제일 처음에 나왔던 게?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대선배.
저는 찜이라는 영화의 까메오로 출연했습니다.
찜! 아, 김종국 씨는 영화 했었나요?
아, 저요 그 영화
예.
지금 기획하고 있어요.
아, 기획만 하고 있어요?
벙어리 복서라고.
아, 보면 말 한마디 안 하고.
영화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말 한마디 안 하고. 또 차태현 씨 하면은 또 요즘에 차태현 씨를 쓰면은 또 영화가
아, 근데 저 너무 인터뷰 짧은 거 아니에요?
뭐 할 게 없잖아요.
<laughs> 아니, 다 너무 영화 말.
영화 뭐 하는 게 있어요.
저는 앞으로 영화 음악 할 거예요.
아, 영화 음악?
예, 예.
그러세요.
영화 복서.
잘 생각했네요.
예, 예, 그죠?
차태현 씨 하면은 영화에 요즘에 진짜 차태현 씨를 쓰면은 진짜 그 인기의 보증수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요. 예.
요번에도 영화 지금
네, 첫사랑 사수 걸기대회라고요. 7월 달에 걸기대회.
첫사랑 사수 걸기대회.
유동근 씨하고, 예, 차태현 씨하고,
유동근 씨하고.
아, 내가 할 거라고.
예.
아, 예.
그래요.
유동근 씨랑 차태현 씨랑 어떤 내용의 영화예요?
그러니까 그 첫사랑 얘기죠. 차태현 씨가 예, 첫사랑을 결국 그
사수하자.
네. 예.
사수하는 그런 이제 유동근 씨가 그 선생님으로 나오죠.
왜 이렇게 비굴해지는 거야?
아, 거기에 저 친구로서 그 노래를 한번 좀 불러주실 의향은 없어요?
선생님으로 나오는데. 예.
아, 영화 다 끝났어요.
아,
아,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아, 쓰실 생각 없군요.
예,
저 그냥 그
아, 절대로 알겠습니다. 근데 미국의 영화랑 우리나라 영화의 차이점이 굉장히 많죠?
일단 뭐 한국 영화는 한국말을 하고
아하!
여기는 자막이 나오잖아요.
그렇군요. 몰랐어요. 제가 이제 여기에 계신 분들이 다 연기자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영화의 한 부분에 기억나는 대사.
저는 겨울하면 꼭 생각나는 게 있죠.
오겐키 데스까?
그래, 오뎅이나 먹어요. 자, 뭐 오뎅.
아니, 한참 듣고 있는데.
네티즌 조심해, 네티즌.
아, 자, 아, 미안해요. 아, 멋있었어요. お元気ですか?お元気ですか? 저는 비랑 친해요. 어디? 아씨.
옛날에 최영이라는 분이 계셨어. 황소가 있었지. 나 황소야. 나 최영이야. 뚜벅뚜벅 가. 때린 거야. 때려줄까? 몰라 때리는 거야.
챔피언에서
아, 최병. 최병.
이게 유일한 개인기예요.
오케이.
한 1,000만 원 좀 더 벌걸? <laughs>
네 세계 챔피언 되면 돈 얼마나 준지 알아? 얼마 주는데? 1,000만 원도 넘을걸?
한 번 더. 자, 리플레이.
한 1,000만 원은 더 벌걸?
권투에서. 야, 이게 우리 영화 찍을 때랑 이거 드라마 찍을 때랑 똑같은 거네요. 예, 이거는 동시녹음 하는 거 아니야, 동시녹음.
장명 씨, 이게 뭐 하는 포즈일 것 같아요?
네.
누구일 것 같아? 팀 중에서.
PD 아니에요? PD? 네. 아, 감독. 아, 감독. 아, 나도 옛날에 영화 하나 찍었었어요. 두 개 찍었었어요.
어디서?
티라노의 발톱.
티라노의 발톱하고 아기공룡 쭈쭈.
아, 근데 그 팀에서는 뭐 감독이 왜
네. 아, 그때 그 감독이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 야, 어디, 애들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심형래 씨가
심형래 씨거든요. <laughs> 야, 여기 저기, 우리 옛날에 터보의 마이키 와 있습니다. 마이키. 야, 터보의 마이키. 아유, 우리끼리 박수 쳐주죠. 네. <laughs> 두 분이 언제 합치나요, 다시?
글쎄 우리가 뭐 무슨 프라모델도 아니고. <laughs>
아, 마이키가 유니버설 스튜디오 좀 소개 좀 해주시고 그러세요. 예?
저 처음 와보는데요.
아, 미국 사람 아니에요?
아, 돈 주고 어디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라서.
오, 꺾기.
아이씨, 되지도 않아.
자, 이제 여러분들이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제대로 된 거 특수 시각 효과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특수 시각 효과가 뭔지 아십니까? 아시는 분 계세요? 뭐 아십니까?
특수한 시각 효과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이렇게 만든다. 특수시각효과 SFX. Special effects의 줄임말로 현실에서 촬영하기 힘든 영상들을 컴퓨터 그래픽이나 미니어처 등의 특수한 방법으로 얻어내는 기술. 스타워즈, 터미네이터, 매트릭스 등의 SF 영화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영화에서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헐리우드 영화의 핵심.
Okay, moving on to rear screen projection. Now, at first we used rear screen projection to make people look like they were doing everyday things like driving their cars down the highway.
When we fight this creature,
Alfred Hitchcock liked to use this technique to make people look like they were falling backwards down staircases. Or this scene right here from The Incredible Shrinking Man.
I bet you're wondering how we did that. We're going to show you how right now with the help of some very special guests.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아, 야, 사람 역할을, 그러니까 문 여는 사람 있죠? 그 역할을 해주실 분.
Okay, I need somebody who's a really good screamer.
네, 한 명씩 다 봐야 알죠. 왜냐면 이것도 오디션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자, 볼게요.
몇 년 만에 보는 옷인지 모르겠어요.
자, 고양이. 아, 좋아. 어우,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자, 고양이 난다. 고양이. 자, 문 딱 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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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요. 아, 네, 또 돌아왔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으아! 어! 어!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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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 김종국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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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어, 자, 어. 아니 저기요, 아, 그 생활을 보여주지 마세요.
나오니까 때리고 싶어요.
아, 이렇게 같이 때리고 싶었어요? 아, 알았어.
For screaming?
네. 네.
You know what? I think the first guy is right here is...
아, 우리 홍경희 씨가, 네, 알겠습니다. 자, 레디, 액션!
Okay.
저쪽에 있잖아.
So obviously this is 1996 Nutty Professor starring Eddie Murphy and the world famous dinner scene.
1996년도 에디 머피의 영화 너티 프로페서.
Eddie Murphy actually had to play all the different characters except for one in that dinner, except for two in the dinner scene. And that's how they did this, was they sat him in a chair and they filmed him doing his characters.
네, 다 에디 머피가 한 거예요.
He knew where to look by these tennis balls. They represented the different members of the Klump family.
요거 재밌네요. 여러 명 한번 따라 한번 해도 될 것 같으네요. 또 어떤 분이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 없어요? 예, 예. 아, 차태현 씨. 아, 잘 사주셨네요.
And action.
Yeah, I know you gonna enjoy making them babies.
<laughs>
Yeah, I know a wonderful church down there on Main Street. Oh, call it. I know a wonderful minister. What religious background are you?
앞으로 머리를 내.
Yeah, you know, I still got my wedding dress if you want it. Yeah, you know, I still got my wedding dress if you want it. I'll take it in and let you you look so. Can you wear a white wedding dress, young lady?
아, 재밌었어요. 네, 아, 좋았어요.
And now this is from the movie The Gladiator. Yeah. Everything above the bottom two levels, that's all computerized, including the people in the stands.
아, 여기서도 그 컴퓨터 그래픽이 사용됐거든요.
Ooh.
어!
Oh,
<laughs>
ah. And that's how we did that. Yeah.
아,
Yeah, that's our movie blood.
네.
Yeah, corn syrup, red food coloring. Yeah, you can eat it. And there's a little alcohol in there too.
자, 지금 이게 뭔가 이렇게 많은 걸 지금 착용을 했는데, 이게 뭐죠? 이게 지금 이렇게 한 게?
Okay, this is called a telemetry suit. All right, state of the art in creature control. Basically, whatever movement you make, Fluffy will imitate our monster. Yeah. Uh-huh.
신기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센서를 한번 작동을 해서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Okay, let's go ahead and demonstrate it, okay?
네.
Let's have you face Fluffy, all right?
야, 이거 지금 국내 최초로 로봇을 움직이는 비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right. I'm gonna turn him on, and then whatever movement you make, he'll imitate. So let me turn him on.
오, 오, 밀었어.
Okay. Just, yeah, go ahead and start. Go very slow.
오, 오, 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야, 끝내주네요.
Go ahead, Chase.
웃는 것도 따라하는데요?
와, 야, 최첨단이네요, 진짜.
웃어봐.
오, 와, 오,
You can make him roar too if you wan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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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야, 꺼주세요. 야, 그러면은 어떠한 동작이든지 다 따라할 수 있나 보죠?
Yeah, basically he can do anything he does from the waist up.
아, 작동이 가능하다 이거죠? 아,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예, 다시 한번 켜주실래요?
All right, let me turn it on. Okay.
오, 야, 이게, 야, 야, 오, 진짜 신기하네요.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무선이에요.
그러니까 다 따라한다는 거 아니에요?
고장난 것 같은데? 잠깐만, 박수. 아, 야, 와, 이제 끝까지.
Yeah, we've been having some problems. He's been shorting out lately, so I was a little worried about this part, yes.
네.
He's been acting weird.
아, 고장난 거예요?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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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고장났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다른 사람 도망가는 이해가 가는데 이원종,